상대가 뒤로 모를 때는 잡기가 훨씬 더 좋아지지. 자, 그런데 상대가 밭다리만 하려고 딱 치면 몸을 돌려 그래. 그지? 자, 이 사람하고 지금 봤을 때 백팔십 도 나하고 평행으로 마주서고 똑바로 마주섰잖아, 이렇게. 여기서 밭다리 하려는데 상대가 이렇게 몸을 돌린다고 생각해봐. 약간 사십오 도만 돌려. 사십오 도만. 사십오 도 정도 돌렸어요. 이때도 똑같이 들어가고 밭다리 후려줘도 똑같이 밭다리긴 해. 그러면 좀 많이 구십 도 이상 돌려줘. 구십 도 돌려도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 똑같이 후려줘도 이것도 밭다리야. 왜 그럴까? 왜? 왜? 밭다리는 상대를 두고 내가 나가. 그렇지. 상대가 어떻게 서 있든 내가 몸을 돌려서 들어가는 허리후리기가 아니고 몸을 돌리더라도 구십 도. 내 몸이 일직선으로 나가면서 그대로 때려줬기 때문에 이것도 기술 부분은 밭다리가 되지. 아, 어쩌다 보니까 범위를 좀 바뀌었네. 이제 이렇게 돼. 너 수영 해봐서? 수영 해봤어? 해본 사람? 두 명밖에 없네. 수영 안 하는 사람들한테 설명. 수영장에 가면 물에 이렇게 따가지고 자유형을 시키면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유형을 이렇게 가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접어가지고 이렇게 가게 돼. 여기서 접어가지고 이렇게 물끝을 스치며 막 이렇게 싹 막 이렇게 하기 시작해. 여기서 일직선은 이렇게 일직선 쫙 멋있게가 아니고 여기서 팔자를 그려. 여기서 쫙 물을 긁어, 물 안으로 싹 긁어가지고 쫙. 밭다리도 사실 그래요. 설명할게. 이렇게 설명을 했다가 넘기세요 그러면 이렇게 넘길 수 있지만 나중 되면 어떻게 설명해? 바로 여기까지 안 가도 뭐 발을 여기다만 꽂아도 바로 차올릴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지. 이 사람 있다 치고 발의 동작이 지금까지 앞으로 갔다 이렇게 갔다면 이제는 발의 동작이 이렇게 돼. 이게 뭔지 설명해 줄게. 발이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 인사이드 킥 패스하듯이. 이게 무슨 모션이냐면 발목 받치기 모션을 섞어주는 거야. 여기서 발목 받치기 할 것처럼 가. 발목 받치기 할 것처럼 가서 여기서 발목을 대주는 게 아니고 발목 받치기 할 것처럼 가서 지나가면서 발을 돌려. 여기서 돼. 여기서 이렇게 돼. 이렇게. 그럼 발의 동작이 어떻게 돼? 이렇게 들어갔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바뀌는 거지. 아까 물 안에서 팔자로 바뀌듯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바뀌어서 여기서 이렇게 그린 거야. 근데 동시에 이 발만 하는 게 왼발도 이제 바뀌어. 잘 봐. 축이 되는 왼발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회전해서 돌아가면서
요렇게 들어갔다가 회전식.
돌아가면서.
바뀌었지? 발목 받치기 생각하다가 밭다리로 가가지고 돌리는 거야. 발목 받치기 하는데 밭다리 때려야 돼. 이 사람 입장에서는 발목 받치기 할까봐 어떻게 어디 방어해? 여기로 방어해서 그냥 갖다 때려.
아, 다시
돌리면 어떻게 돼? 시작! 돌리면 이렇게 하고 여기 똑같이 허리 후리기처럼 모양이 바뀌어. 돌아! 돌았지? 근데 나도 여기서 이렇게 갔던 동작이 아니고 발동작 발이 어떻게 바뀌었어? 여기서 팔이 뭐야? 같아졌네? 그럼 뭐가 돼? 허리 후리기가 되는 거지. 이해가? 복잡해지지. 얘가 내가 상대를 두고 야 이렇게 했던 허리 후리기가 아니고 나는 요만큼밖에 안 돌았는데 상대가 대신 요만큼 돌아줬잖아. 그럼 여기서 허리 후리기가 만들어져. 발목 받치기 밭다리 했지. 그럼 뭐도 돼 당연히? 밭다리 발목 받치기도 당연히 되겠지. 밭다리 페이크 발목 받치기. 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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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발목 받치기를 만들어 나갈 수. 밭다리 페이크 발목 받치기. 이게 둘이 방향이 반대니까 밭다리를 하려고 하면 상대 어디로 버텨? 여기로 버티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돌리지. 발목 받치기. 넘어가게? 발목 받치기 하니까 어떻게 해?
몸을 돌려요.
이쪽이니까 여기 밭다리입니다. 밭다리입니다. 밭다리. 걸어 어 하면 넘어가잖아. 직전이야. 이걸 안 넘어가려면 한번 설명해야 돼. 시작. 왼손 찍어 내리면 밭다리 안 걸려. 걸어 괜찮으니까 해봐. 밭다리 못 걸어. 오른발이 함부로 못 걸어.
발목 빠시, 발목 빠시고요.
무서워서. 또 시작. 돌아. 네, 배내밀면 못. 배내밀면 중심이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거 못. 시작. 밭다리 걸어. 아주 배내밀니까 안 돼. 시작. 우측. 그러니까 밭다리는 뭘로 해? 밭다리의 되치기는 밭다리요. 밭다리는 밭다리로 잡아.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많지. 밭다리 걸어. 시작. 서로 걸어. 서로 이러고 있어. 걸어. 서로 이러고 있는 상황 많지. 이 상황이 됐을 때 버텨. 괜찮아. 해봐. 오오오 넘어가. 어, 이씨, 나도 버티고 있다고.
한 발 움직여요.
예. 어떻게 하면 넘길 수 있냐?
한 발 움직여요.
한 발자국 걸어 나가면 내가 넘길 수 있다. 한 발자국 걸어 나가면 이길 수 있다. 근데
제 움직여요, 진짜.
걸어. 발 걸어. 어, 걸어 나가고 싶으면 걸어 나가려 하다 내가 넘어갈 판인데.
저는 모든 기술 다 넘어가요.
그지? 예? 야, 뭐 어떻게 하냐. 무릎을 굽혀. 굽으면 돼.
그래요. 모든 기술 배운다니까요.
내가 무릎을 굽히면 돼. 힘싸움이 지금 가슴 대 가슴과 여기서 붙었어. 여기랑 여기서 붙었거든 지금. 요 높은 데서 붙었어. 이 힘의 중심을 이 사람 높을 때 난 아래로 내려가면 돼. 무릎을 굽혀서. 근데 그냥 굽히면 넘어가잖아. 이렇게 바로 왼발 뒤로 빼가. 그냥. 야, 넘어갈 것 같아. 이게 아래로 무릎을 굽혀라고. 무릎을 굽혀. 그냥 무게중심이 확 낮아지기 때문에 이 사람 버티던 방을 훅 내려가고 오! 오! 하고 떨어져. 잠깐만 이렇게 돼. 다리 걸었어. 혼자 다리가 딱 있지. 야, 떠. 야, 내가 다리 짚었어. 짚으면 여기서 자꾸 여기서 때려버려, 때려버려, 때려버려. 반대 발.
써 있어요.
다리 걸었고 다리 땅에 닿았으면 이렇게 쳐버려. 붕 떨어져. 야 하고 있어서 힘싸움 붙었어. 아, 걸어 나가서 어떻게 뒷감.
오, 유용하다.
어, 나가면서 뒤로 가.
가위바위보.
질문.
이거는 가위바위보.
엄청 어렵지.
네?
엄청 어렵지.
네.
이해가?
예.
이해 안 갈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는 게 사실 정상이고. 근데 하다 보면 무슨 말인지 조금씩 이해. 질문 없지?
예.
여기까지.
원장님 성욱이 장난치는 게.